숨어버리면은 이렇게 막 들어가서 이런 거 끌면은 답이 없다 이 말입니다. 나미씨 집중하세요. 쓰레쉬가 이래서 사기라는 겁니다. 예? 가자. 자, 집중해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쓰레쉬 할 때 필ban이다 하는 거는 할 거면은 차라리 탐켄치나 알리스타? 모르가나한테 쓰기엔 좀 아깝고. 우와, 저 뭔 스킨이야. 깐지가 오져버리는 스킨. 아, 까비. 좋았어? 가자. 혹시 탐켄치는 뭐가 까다로운지 뭐가 조심해야 하는지 알 수 있냐고요? 어, 일단 먹는 거? 그랩에서 뭐 당기는 거 이런 게 좀 귀찮고, 그리고 그냥 탐켄치 같은 건 좀 상대해봐야지 아는 느낌? 탐켄치 그냥 약간 생김새부터가 내름이 닮아가지고 좀 짜증나는 게 있어요. 혓바닥 낼름낼름 거려가지고 말이야. 그냥 약간 자체만으로도 카운터임. 삼 타를 제일 조심하면 돼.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 삼 타. 아, 이거 미는 속도가 진짜 말이 안 돼, 이거 시기를. 오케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신발 가지 말고 그거 갈걸. 잘 가시고요. 아주 좋아요. 에? 나 자꾸 씨에스 빌런이다. 계속 건드려. 저 뭐야? 아니, 한 이쯤? 까비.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그 나미의 눈동자에 쓱 지나갔어, 그 그랩이. 숨어버리면은 이렇게 막 들어가서 이런 거 끌면은 답이 없다 이 말입니다. 나미씨 집중하세요. 쓰레쉬가 이래서 사기라는 겁니다. 예? 아, 나이스 샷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야.
예, 맨날 도망가 이 사람들. 끌어도 관심이 없네.
와드 찾았쥬. 어, 짜오 스킨 저 스킨도 뭐야? 왜 이렇게 멋이 멋쩍스러운 것들이 많아? 진짜 라인 정리 하나는 끝내준다. 야, 이거 안 봤? 끝내버려! 아니, 이렇게 저쪽이 뭘 하려고 해도 결국엔 킬이 계속 우리 쪽에 나오니까 저쪽이 할 맛이 나겠나 안 나겠나. 아, 안 되겠다. 야. 아. 아, 궁을 좀 빨리 깔 걸 그랬나? <laughs> 톡톡톡. 어, 겁나 빠르시네요. 와, 겁나게 빠르구만. 일단 포탑이나 까자. 하나하나 까자. 싸우지 마쏘, 싸우지 마쏘. 아이고야. 아, 나 아까워라. 아우, 이거 뭐야? 눈썹. 뭐야? 아, 잭스 장, 잭, 잭스 장군. 질 수가 없네, 이러면. 그쵸? 완전 이겨버렸다. 근데 아트록스가 변신력이 죽어도 그게 되나요, 형들? 아. 아이고. 나 가금기는 너무 멀다, 야.
아이고. 와, 킹갓 제너럴이다. 와, 킹갓 제너럴 때 개멋져. 아, 저거 보면 개꿀인데? 아, 잘 갔어요. 어떻게 아다리 맞아가지고. 홀짝. 이십칠 대 십. 솔직히 평소에 솔랭 같았으면 서렌하고도 나, 서렌하고도 남은 상황인데 이분들이 아주 그냥 이악 물고 자기 배치 잘 보겠다고 지금 열심히 하는 것 같거든요. 야, warding, warding 해놓고 집 한번 더 갔다 와야겠다, 여기. 갈라 했는데. 아우! 운영으로 가자, 운영으로. 이게 보면은 웃긴 게 사람마다 하는 생각이 다르다. 여기 사람들은 싸우고 싶어하고 나는 운영하고 싶어하고 약간 개인적인 시점에서 다른 것 같아. 상대가 블츠 뽑으면은 뭐 탐켄치도 있고 알리스타도 있고 레오나도 있고 레오 블리츠 카운터 할 거 많은데 모르가나도 있고. 아, 나 죽었디. 야, 칠만 노려보면 되겠다 저거. 아, 까비. 그러니까 못 빼셨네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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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싸워. 저절 끝났다.
저저. 와, 잭스 신났네. 짜자. 아, 이게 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요.